국토종주 십일 차 받은 요플레 편의점 들어가려는데 받았어.
How many shrimps do you have to eat before you make your skin turn pink? Eat too much and you'll get sick.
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약국 좀 들렸다 가겠습니다.
Shrimps are pretty rich.
추워. 이렇게 붙이고 하루에 네 알까지 복용해도 된대. 날씨도 건조하고 온도도 많이 내려갈 거라고 하더라고요. 개꿀 크크. 매우 매우 춥습니다. 추워요, 추워요, 추워요. 정말 비가 와서 그런 건지 엄청 커졌어요. 원래 큰 건가? 어쨌건 엄청 커요.
なん であいつらはピンク？
빨에 꿀 고구마 맛이라고 합니다.
動物 園で思ったピンク食べ物で。そうなんだ。実は私はたらこが大好き。プラスエビカニ食べよう。
진짜 높고 비가 엄청 와요.
ピンク色 になるの。だからみんな違う色。
앞에도 잘 안 보이고.
人間って勘違いしてる よね。
아씨, 그래도 가야 돼. 시간을 잘못 잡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. 판매대도 있어요.
Show off your natural
우와. 자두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깎아 먹을 수 있게 칼도 있습니다. 바나나 주고 가셨습니다.
You don't need to change.
휴.
It's boring being the same. Flamingo.
가다가 들렸는데 다부리 전투 전적 기념관이래요.
You're pretty either way.
필요하신 분 가져가라는데 아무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
鶴の尻尾を下 に 向かって投げた。
와, 드디어 숙소 근처 다 왔는데 롯데리아 있다고 해서.
ピラミ ッドに染ま ったけど面白いでしょ。虹色に染まった。